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일 화요일 후엠아이. 주님, 하루 일과 중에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 잠시 그 실시간을 들었습니다. 무릎나무 사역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계셨습니다. 새벽에 이미, 어, 나누어 주신 말, 그 사역인데, 어, 다시 들으면서도 또다시 도전이 되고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사역입니다. 이미 제가 거목까지는 아니어도 커다란 나무가 되어서 나의 그 나무 그늘 아래 많은 사람들이 쉬고 가기도 하고 열매를 통해 또 주린 그런 영혼들이 만족을 어, 얻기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어, 그러지 <laughs> 못하는 저에게, 음, 다시 한번 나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어, 열려진 사역 같습니다. 나의 루틴을 다시 훈련하고 이십사 시간을 나누어서 계획을 짜서 그대로 매일 훈련하는 훈련, 그 매일매일 체크업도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이 매일매일 해내지 못하면 잘리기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음 훈련, 하나님 음성 듣기 훈련. 이것은 방클 목사님의 도움으로, 어, 그분의 영권과 은사를 통해서 각 사람에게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 제목을 주고 이루어질 때까지 같은 구역끼리, 어, 구역 안에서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훈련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도 기대가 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그 기도를 응답받을 때까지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나의 은사를 기부하면서 다른 사람 섬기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데 나의 은사가 쓰임받게 하는 그런 훈련, 무릎나무 훈련으로, 어, 저를 세워가시려는 하나님의 그런 계획 아래 제가, 어, 있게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기대가 됩니다. 이 사역들을 잘 받아낸다면, 통과한다면 저는 커다란 나무로 성장을 할 것이고 물론 아플 것입니다. 나의 습관과 나의 편안함과 게으름과 나를 뜯어고치는 그런 훈련이기 때문에 많이 정말 코피가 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전 살고 싶습니다. 성장하고 싶습니다. 이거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만신창이가 된 야곱도 하나님의 강권하신 그 도우심 아래 베델로 잘 인도함을 받았듯이 저도 하나님의 강권하심 아래 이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주시고 주님, 나의 쓴뿌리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나의 게으름들을 다 뜯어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이 훈련을 잘 받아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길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